빌립보서 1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바과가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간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부터 이제까지 보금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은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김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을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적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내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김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리야. 어떤 이들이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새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걸치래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잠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둘 사이에 끼어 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믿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일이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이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음. 빌립보서 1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을과 디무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도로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하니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지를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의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메인과 복음을 변명한 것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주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부하게 하사 너희로 자각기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매 미아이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와 안과 기타 모진 사람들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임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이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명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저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을 생각하여 숨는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뇨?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들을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의 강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량으로 도우심으로 내 구원이 이르게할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를 존하게 되어하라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가릴지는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을 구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자랑을 인하여 풍성하게 하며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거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일심으로 서서 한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무 예든지 뭐 대적하는 자를 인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저희에게는 멸망의 빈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빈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만 받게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 이제는 내 안에 듣는 반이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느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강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해 한 일에 참가하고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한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은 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으며 난의 메임과 복음을 범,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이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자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이 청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전, 진전이 될 줄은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메임을 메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에서 안과 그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더 담당하게 전하게 되었으니라. 착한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해. 위하여 세우심을 받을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은 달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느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니, 하려 하니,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리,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하, 택해야 할지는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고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 육신으로 하, 있는 것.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리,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너희 뭐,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구할 이것을 확실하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음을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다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 멸망을 준 것이오 너희에게 구원을 준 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야, 내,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빌리뽀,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의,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한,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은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너희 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아, 지식, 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 너희로 자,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의 어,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전 진전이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거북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아들 어떤 이들은 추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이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애로 하나님 하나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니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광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 고로 나는 기대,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 전과 같이. 음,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니, 하나니. 이는 내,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말, 만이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하여, 택해야 한, 하, 할, 하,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하니라. 내가 살 것과 너의 믿음의 정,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라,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뜻 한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일에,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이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 또한 그들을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시니라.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바요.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듣는 바이라